있잖아. 그것부터 갚고 나머지는 당신이 하고 싶은 가게를 내든 한 달에 200~300이라도 나올 만한 작은 상가 건물을 사든.
내 걱정해주는 거야 지금? 내 걱정하는 거냐고.
해줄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다, 은영아. 제발 그 돈이라도 받아주면 안 되겠니?
싫어. 안 받아. 당신 평생 괴로우라고. 그래서라도 나 그 돈 안 받아.
나 용서하지 마. 나 그럴 가치도 없는 놈이잖아. 그냥 받아. 받아, 은영아.
너를 사랑할수록 더 많이 사랑할수록 그리움만 더 쌓여가.
소개팅?
갈 거야 말 거야.
2대2?
그렇다니까.
박 감독이 알면.
그 자식하고 나하고 무슨 상관인데.
아니, 내가 소개팅하고 다니고 그러는 거 알면.
할 거냐고 말 거냐고.
알았어. 좋지, 좋아. 금방 옷 갈아입고 나올게. 35이요.
예? 30대 초반으로 보이세요.
제가 33인데요.
아, 그쪽은 20대처럼 보이시는데요.
<laughs> 아이, 그쪽은 어떻게 되세요?
예, 저 36입니다.
한창 때네. 내가 그 나이 땐. 아,
예?
<laughs> 제가 좀 어려 보이죠? 그래서 그냥 그 마음으로 살아요. 35대부터 쭉 제 마음이 그때 머물러 있다고나 할까.
이모 때문에 산통 다 깨졌잖아.
그러게 친구 두고 왜 나하고 나왔어? 내가 언제 너한테 미팅 시켜달라 그랬어.
박 감독 사무실 가자.
거긴 왜?
예, 알겠습니다.
바쁜가 봐.
바쁜 일은 다 끝났습니다. 점심은 드셨어요?
우리 먹었어. 소개팅 했거든.
예?
아우, 이모는 그런 얘기를 왜 하고 그래.
소개팅 했니?
이모가 하도 하자 그래서 이모 아는 사람.
이모님?
아, 아니야. 난 아니야. 진짜 아니야.
아우, 이모 뭐가 어때서 그래. 이모나 나나 싱글인데 소개팅 좀 하고 다니면 어때? 응?
좋지. 내가 한 건 더 시켜줄까? 이모님은 어떠세요? 두 분 나이를 생각해서 이모님은 50살, 은실이는 40살. 제가 한번 그런 쪽으로 알아볼까요?
아줌마! 아줌마!
왜 그래요, 새댁?
아줌마 방 청소를 어떻게 하는 거예요 도대체?
왜요?
휴지통을 안 비웠잖아요. 무슨 냄새가 나길래 뭔가 봤더니 휴지통을 안 비웠잖아. 아줌마는 청소를 그따위로 해요?
동서!
왜요?
아주머니께 왜 그래? 비워드릴게요.
똑바로 좀 하라고요! 사람 바꾸기 전에.
동서!
돈 받고 하는 일을 그따위로밖에 못해?
동서!
엄마, 나 아줌마 좀 보내줘.
아, 무슨 아줌마?
무슨 아줌마가 어딨어? 도우미 아줌마!
아, 냉장고에 먹던 그릇 아무것도 안 먹고 너 어쩌려고 이래?
먹어요.
먹긴 뭘 먹어. 내가 지난번에 해온 반찬도 다 그대로고 네 엄마가 해 날라온 것도 다 그대로고. 누구세요?
제가 미리 전화를 드렸어야 했는데.
어쩐지 두 번 정도 왔다가 허탕치고 갔어요.
애 아빠한테 물어볼게요. 새로 이사간 집에서도 학습지 계속 시킬지.
아니에요. 다음 달쯤 저도 지점을 정리해야 돼요. 남편이 지방으로 전근 가거든요.
그럼
지점 맡아줄 다른 사람 구해달라고 본사에 요청해뒀어요.
그래요? 그거 하려면 어떤 자격이 필요해요?
무엇보다 아이들을 좋아하는 게 우선이죠. 교육에도 관심 있고.
그럼 제가 지점을 인수할 수 있을까요?
무슨 일이세요?
좀 난처한 말씀을 올려야겠습니다.
말씀하세요.
강진환 전 사장님께서 저희 회사 주식 다량 보유하고 계시던 걸 알고 계시죠?
우리 오빠요?
예.
그런데요.
다른 분께 주식을 양도하신 모양입니다. 자금이 급하셔서.
우리 쪽에 상의도 없이요?
아, 그게 우호적인 관계로 인수인계가 된 상황 같습니다.
누군데요? 누군데요?
장재석 사장님,
뭐라고요?
미국에서 곧 귀국하실 것 같습니다.
오빠 나예요. 어떻게 된 거야? 수지 아빠한테 주식을 양도했다는 거 사실이에요? 아무리 내 전 남편이지만 나 이혼했어. 어떻게 오빠 나한테 한마디 상의도 없이 수지 아빠한테 주식을 양도해? 자금이 그만큼 필요했으면 아버지한테 말씀을 드리던지. 우리 회사 내가 지금 잘 이끌어가고 있단 말이야.
오후 회의 자료 좀 줘봐. 네. 왜 그래? 네? 무슨 일 있어? 아니요.
이모,
어, 그래.
저 2시간만 나갔다 올게요.
어딜 가는데?
그냥 나갔다 올게요.
그래, 알았다.
네, 예, 다녀오겠습니다.
어. 예, 진숙아. 은국이 저 어디 가는 거니?
아, 그 핸드폰 아주머니요. 수선집 하신다고 오늘부터 2시간씩 옷 만드는 거 배우러 간댔어요. 대신에 사장님께는 절대 비밀... 큰 사장님께도 말씀드리면 안 되는 거였나? 어?
네. 네. 오.
안녕하세요. 저희 학습지에 관심을 가져주시고 이렇게 사업 설명회에 참석해주신 여러분께 대단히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 학습지가 수학과 한자 두 가지 과목이 있는 거 다 알고 오셨죠? 네. 체계적인 학습, 그리고 온라인, 오프라인 시스템, 그리고 두 가지 방향 시스템, 이렇게 세 가지로 요약을 할 수 있습니다.
어디 사는지 내가 보고 왔어.
어떻게 살고 있던가요?
시장 통해서 수선집을 하고 있더라고. 내가 한번 만나볼게.
은국이한테 별다른 얘기는 안 했겠죠?
왜요? 왜 은국이한테 왜 무슨 일 있어?
아니야, 아니다. 일은 무슨 일.
당신 표정은 또 왜 그래?
아니, 내가 뭘? <clears throat>
어디 가요?
아, 저기 박신의 부동산 가서 장기 한 푼 두고 올게.
저녁에 뭐 드실라고?
아, 아무거나.
언닌?
어, 아무거나.
아무거나?
쭉 올려봐. 네. 그래서 계속 잘한다.
읽어보시고 궁금한 점 있으면 연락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Hi, I'm Jung. I'm at the Korea now, so please leave a message. Then I'll give you a call as soon as check through the wire. 정재석입니다. 한국으로 갑니다. 원격으로 메시지 확인 후 전화드리겠습니다. 메시지를 남겨주십시오.